일 레벨에 이는 찍지 않겠지?
설마 내가 거짓말을 하겠어요?
음. 그러네. 에이피를 하긴 하겠네.
다음은 어딘가요?
카타가 정복자라서 에이디를 가나 했는데 에이피가 없네 저러면. 와, 타워 맞을 뻔했어.
전형적인 속임수군요.
타워 맞을 뻔해서 평타를 못 섞었다. 오케이. 더블유 좀 짧게 쓰면서 반응하기 힘들게. 이게 라인이 또 너무 밀리면 안 되거든요. 너무 밀어서도 안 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느 정도 유지를 해줘야 돼. 그래야 한 방에 밀리는 걸 좀 방지할 수 있어요.
딱 좋아요.
여기 그냥 타워 한 대 맞으면서 일 깔끔하게 놓고 물약 빼자. 오 레벨 찍으면서 각을 안 주네.
설마 내가 거짓말을 하겠어요?
오케이. 노플. 오케이 오케이. 집 가는 척 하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음은 어딘가요?
와! 오! 아, 근데 뭐지?
학살 중입니다.
비에고가 플래시가 없나? 왜 브이에프 플래시를 안 써, 얘? 얘 왜 근데 이 데스야? 이제 봤는데?
전형적인 속임수.
와, 레전드. 카타 일 위 포녀님이라고요. 그니까 저분 카타 잘하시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다 속임수죠.
오자마자 빈사 상태 만들어주고.
확실한가요?
예. 대포 먹으려면 근데 맞아야지. 이번 라인에 좀 잡고 싶긴 한데 카타 노플이라.
침착하라고 소원.
아, 근데 이걸 와? 이거는 뒤 없는데 진짜 라인 다 타고 있거든요 지금.
제압되었습니다.
어? 형, 형, 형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이게 이렇게 된다고?
없어요.
<laughs> 좋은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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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요?
전형적인 속임수.
뺏어 먹으면서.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좋았습니다. 이건 칼부도 뺏어가지고 진짜 크다.
침착하라고 소환사.
오케이, 지금 성장 차이 많이 나죠? 씨에스도 삼십 개 차이 나고. 상황 아주 좋습니다. 이 레드까지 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압박을 세게 해줘야 된다는 점.
외모만 가지고 판단할 순 없어요. 너무 쉬워.
평타!
학살 중입니다.
오케이.
내가 와서 놀랐나요?
안 되지. 이 카타가 이거 좀 계속 맞기만 하니까 좀 열받은 것 같은데.
거짓말을 하겠어요.
어허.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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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하자.
전형적인 속임수.
하... 살짝 꼬인 감이 있긴 한데 다시 잘하면 돼, 다시.
날 믿.
아, 근데 애초에 각 자체가 너무 안 좋았어요. 그냥 하기 싫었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하자고 계속 핑 찍어가지고. 아니, 렐이 또 오렙이라 이게 진짜 내가 다 해줘야 되는 상황인데 이거 뭐 어떻게 힘들지 나 해주기가.
당신
벽 넘는다 얘. 뭐야, 얘 벽 못 넘었어.
방패가 사라졌습니다.
이 카타 잡기술 중에 벽에다가 더블유 쓰고 이로 넘어갈 수가 있는데 실수를 하신 것 같네요. 이게 또 지평선이 또 야무진 게 이제 스킬 가속이 이 지평선을 또 가면 그냥 딱 뭐라 해야 되지?
외모만 가지고 판단할 순 없.
그냥 한번 싸울 때 더블유 약간 두 번 돌리는 느낌? 그 느낌이 돼가지고 카타같이 좀 오래 싸우는 친구들 상대로도 굉장히 쏠쏠합니다. 심지어 암살자 상대로도
당신 참 교묘한데?
이게 시야를 한 번씩 체크할 수 있어서 그런 부분도 되게 좋고,
학살 중입니다.
결국
그리고 이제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그불이나 이제 뭐 다른 템들은 뭐 큰 지팡이도 필요하고 막 이런데 이거는 마법서라서 하이템이 이제 가격적인 측면에서도 부담감이 없죠.
탑을 파괴했습니다.
설마
이게 가격이 다른 템들보다 예, 싸다 보니까 이제 이코어가 되게 빨리 뜨거든요. 그래서 진짜 센 타이밍이 진짜 빨라요. 지금 진짜 엄청 셀 타이밍. 그리고 이제 진짜 큰 점은 스킬 가속이죠. 스킬 가속. 루덴이 너프 먹어가지고 스킬 가속이 십으로 줄었거든요, 저번 패치로.
속임수지.
근데 오히려 지평선은 이십오로 늘었어. 그래서 진짜 쿨감 딱 사십오, 딱 깔끔하게 삼십일 퍼센트가 나오니까 스킬을 좀 더 자유롭게 돌릴 수 있, 있는 거죠.
설마 내가 거짓말?
아, 안 묶였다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설마
Triple kill.
오케이. 그리고 요런 암흑시야, 암흑시야인 곳에서도 굉장히 좋아요. 상대가 암살하려고 할 때 르블랑은 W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니까 W로 들어갔다가 그냥 Q 쓰고 나오면 시야 다 보이거든요. 그런 부분이 진짜 크다고 할 수 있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설마 내가 거짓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번 판에 좀 맛있게 쓰인 부분이 없는 것 같은데 보통 진짜 맛있습니다.
파괴했습니다.
지평선 한번 가보시면 좀 체감 되실 거예요. 이게 딜이 약하지도 않아, 그불에 비해서. 이 충분히 한 명 녹일 딜은 충분히 나온다.
제압되었습니다.